진짜 불편해 보인다. 어?
진짜, 진짜 불편해요.
어, 진, 아, 다 자연스러운 이 어? 연기. 아,
안녕하세요, 케이디.
안녕하세요. 아, 여기 언덕을.
<laughs>
어, 어, 오늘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어, 오늘 워킹걸은 광고 촬영 회사 알바를 해볼 거예요.
어,
거기서 케이디가 모델이 될 겁니다.
저 원래도 모델 하는 사람인데?
오늘 운동 기구에 대해서 찍을 건데 운동 좋아하나요?
네. 어, 저 사실 매일매일 운동해요.
진짜요? 어떤 운동 하세요?
저는 원래 무술 되게 많이 했는데 저는 십 년 동안 가라테 했고 태권도, 엠엠에이, 유도, 복싱도 다 좀 배웠어요.
무술? 우와. 어, 어,
일하는 곳.
안녕하세요.
아, 케이디? 팀제이필름 조영현 대표입니다.
네. <laughs>
반갑습니다. 어, 좀 늦어갖고 우리 지금 회의 중이었는데 다 같이 회의 한번 하고 오늘 어떻게 촬영할지 잠깐 얘기할게요.
일 차 시행하는 거는 저희가 모션을 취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그걸 외우셨다가 그대로 아, 연기를
연기하시는 거예요.
음.
해주시면 되고, 저희 제품이 전 세계로 팔려나갈 제품이기 때문에 엄청난 의미가 있어요.
음.
아셨죠?
우리 이제 예행 연습을 좀 해야 되니까 옷부터 갈아입고 오시면 바로 진행하는 걸로 할게요.
알겠습니다.
네.
와우. <laughs> 아세요?
<laughs> 케이디 누가 섭외했어요?
제가 제가 섭외했습니다.
어, 훌륭하네요.
저 사람이 하는 것을 보고 하면 돼요.
이십삼 초 동안 이거를 모션을 해야 돼. 빨리 하는 게 아니고 차분차분하게.
네네네. 천천히.
자, 지금 연습 들어갑니다.
한번, 한번 해볼게요.
네.
잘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흔들어줘야 한다고, 들어간다.
아, 이거 흔들어야 되는구나.
네. 네. 아니, 밥을 안 드셨나?
사실 오늘 아직 안 먹었어요.
이 제품은 우리 제품이 아니고 기존에 있던 안 좋은 제품이야.
아, 이거 안 좋은 제품이구나.
어, 그래서 과거에는 이렇게, 이렇게 불편했다. 이거를 연출하는 거야.
아,
보시는 제품은 기존의 홈쇼핑에서 빅히트를 쳤던 멀티 스포츠 머신으로 구멍에 맞춰 핀을 끼우기가 어렵고 잘 들어가지 않는 단점이 있으며,
진짜 불편해 보인다. 어?
진짜, 진짜 불편해요.
어, 진, 아, 다 자연스러운 이 어? 연기. 아, 진짜 잘했다.
힘들어 보이죠?
어, 힘들어 보이네. 훨씬 더.
네. 근데 벌써 힘들어요.
케이디 오늘 밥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오늘 촬영한다고 오늘 다이어트하고 왔겠어요.
배꼽 티비니까 먹으면 안 되죠?
이렇게.
이렇게 백 익스텐션 운동이나
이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준비, 시작.
이렇게 백 익스텐션 운동이나 사이드 익스텐션,
얘를 이렇게 누르고 이놈을 이렇게 올리면 이게 이렇게 펴져요.
아,
이 상태에서 어, 그것까지만 보여주면 돼요.
알겠습니다.
바벨을 복부에 올리고 hip thrust 운동을 하는 장면.
쭉 하면 hip thrust를 할 수 있어요.
지금 아까하고 다른 건 이 고정돼 있었는데 이 등에 따라서 같이 동시에 움직여져요.
음,
그게 포인트예요.
어디가 편한가를 해봐요.
편한 대로 하세요. 편한 대로.
자, 바벨 올려볼게요.
오케이, 이 정도 충분해, 충분해. 케이디가 제끼라는 말을 알아듣는 것 자체가 대단한 것 같아.
제껴!
자, 마지막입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와!
아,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아, 마지막 아니에요.
마지막 장이라고 얘기한 거야.
슬라이딩 푸시업을 할 수도 있지만 강도 높은 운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연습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쫙 와, 그냥.
저기, 저기 앉아서.
Wow! Good, good.
나이스. 어, 케이디.
역시 맨날 운동하면 보람이 있어요.
아, 그리고 슬라이딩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촬영이 끝났으니까 여기 있는 것들 다 정리하고 청소하고 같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케이디.
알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식사하시고는 찍었던 걸로 교차해서.
예, 예, 예. 커피. 아, 그래, 이쁘, 이쁘, 커피 마셔, 커피.
오, 여기.
조금 찍을 건 안 하는데 그건 제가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그만해도 이쁘니까.
인스타, 인스타.
대표님, 어떻게 우리 모델 케이디 마음에 좀 드셨나요?
이거 위에 때문에 잘 안 보여.
아주 일 등이었습니다.
아, 진짜요?
운동을 또 하셔서 부드럽게 연습을 해주셔서
네.
어.
너무 고맙습니다.
근데 진짜 너무 좋아요.
어디에서 오셨다고 그랬죠?
전 오스트리아.
수출할게요.
예, 예. 네.
박는 박는 방법이 있대요.
아, 방법 있어요?
네, 이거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한번 하고 어떻게 했었지?
예, 예. 영어, 영어 잘해.
아, 진짜요?
영어로 한번 대화도 한번 해줘.
오.
아, 괜찮아. 우리, 우리 저 편집자가 영어 잘해. 어.
So you lived in the U S or you, you are from the U S?
I live, I grew up.
Oh, you grew up there?
How you do this is and you just press down, down.
Just one? Oh.
And 맞아.
All of them?
Yeah.
Like <laughs> 아.
All of them.
살짝, 살짝, 살짝.
저 조심해야겠다. 위에 좀. 어, 케이디 뭐해? 빨리 여기 밀어줘. 빨리 빨리. 역시 이렇게 하마. 이렇게 하마.
그럼 이제 끝난 건가요?
오늘 여기 이제 우리 필라테스 이 장소를 대여해 주셨잖아. 그래서 우리 오늘 피트니스 모델 원장님하고 피트니스 모델 선수하고 해서 오늘 여기 motivation 영상도 하나 또 있어요.
또 찍는 거예요?
또 찍어야 돼.
아.
끝난 게 아니야. 이제 또 시작이야. 찍을 수 있겠어요?
그러면
어, 어떻게 우리 회사 입사할 거예요?
어, 한번 좀 생각해보고.
이거 누가 섭외했어 이거? 아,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한번 자기소개 좀.
해, 너가 먼저 해.
언니가 먼저 해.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촬영한 스튜디오 원장 최애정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트레이너로 일하고 있는 양승아라고 합니다. 저는 우선 작년에 이제 머슬마니아 세계대회 이제 라스베가스 가서 삼 위 하고,
오,
라스베가스까지?
오, 네네.
와.
제가 능력이 이 정도입니다. 우리 회사 그냥 취업할 거예요?
뭐 이제 좀 생각해볼 수 있어요.
누가 섭외했어?
있으실 것 같은데 잠깐만요.
되는데? 오, 케이디.
이렇게 올라가서 오, 네네. 잠. 자, 여기서 위로 올라갈 때는 imprint로 말아서 이렇게 말아서 어, 하나하나씩 하나하나씩 올라갔다가 이때 엉덩이 지지하는 힘 그대로 유지한 다음에 왼쪽, 왼쪽 다리 들어 올려가지고 넘어가요.
이렇게?
좋아요. 시작할게요.
네.
구십 도로 두 다리 가져와서 tabletop 포지션 대각선 방향으로 쭉 뻗어줄게요. 엉덩이는 아직 들리지 않아요? 들어 올려요. 자, 이번에 위에서 왼쪽 다리 넘어갈 거예요. 들어 올려서 넘어가요. 그 다음에 반대로 돌아오고. 좋아요. 다시 돌아오고. 자, 위에서부터 하나하나씩 롤 다운 동그랗게 내려가요. 위에서부터 하나하나씩 따라요. 아주 좋아요. 마지막에 쭉 뻗어서 마무리. 아, 아주 잘하셨어요. 진짜.
와.
진짜 잘하셨어요. 오른쪽으로 넘어갔다가 그대로 넘어갈게요. 밑에서부터 물을 퍼올린다고 생각하면서 자, 내려갈 때는 롤 다운 척추 위에서부터 하나하나씩 떨어져요. 고정해서 다시 올라갈 때는 골반 imprint 말아서 호흡 내쉬면서
자, 우리 그럼 다음 motivation 동작 찍을게요.
네. 무릎은 그냥 편안하게 구십 도 해도 되고 가능하면은 이렇게 꺾어도 되는데 오른쪽 다리 들어 올릴 거예요.
음.
오른쪽 다리 이렇게 들어 올릴 건데 구십 도로 반대쪽 다리 무릎을 구십 도로 해도 되고 살짝 꺾어서 사자 모양으로 해도 좋아요.
오. 와, 이거 멋있다.
네.
한쪽 다리, 왼쪽 다리 한번 들어, 오른쪽 다리 들어볼까요? 좋아요. 다시, 네, 좋아요. 자, 이 상태에서 반대쪽 다리 쭉 펴볼게요. 좋아요. 어.
사진 하나 찍어주세요.
하나, 둘, 셋.
잠시만, 일하러 오신 거 사진 찍으러 오신 거예요?
케이디 오늘 어땠어요?
사실 오늘 같은 일만 하면 운동도 되고 재밌을 것 같아요.
오늘 머신 업체 대표님께서 너무 잘했다고 매, 다음 메인 광고 때 생각해 보신대요.
아, 진짜요?
네.
잘 됐으면 좋겠어요. 오만 원이네요. 모델료는?
저희 모델료는 따로 측정해서 드릴 거예요.
이거 띵겨먹는 거 아니지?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기억 만들기로 오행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
기억을 만들어 드립니다.
억,
억 소리라는 영상을 만들어 드려요.
만, 들,
들, 들... 대표님 한번 오셔서 해보세요.
자, 제가요?
네.
기, 억, 만,
기집애야! 억지로 하지 마. 만지지 마.
들,
들락거리지 마.
기.
기집애야.
알았어요. <laughs>
팀제이필름 기억 만들기 아, 피트니스 홍보 영상 전문 제작 업체 앞으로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청담동 필라테스는 필라테, 청담 필라테 많이 검색해주세요.
국내 최초 K-팝 피트니스 모델 에이전시 많은 활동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